네, 용호가 마늘을 잘라야 촬영이 된다고 했는데 제가 못 잘라줘서 I'm sorry.
<laughs> 아니요.
<laughs> I'm sorry. 미안해요.
이제라도 좀 잘라주세요, 그러면.
마음으로 자를게요.
마음으로 자른다고요?
<laughs> 예, 마음으로. <laughs> 정말 밤에 일하는 거 싫어해요.
<laughs>
<laughs> 하루 종일 일해서 밤에 좀 쉬고 싶어요.
하루 종일 일하는 건 싫어하죠. 사람은 다 싫어하죠. 하루 종일 일했다고요?
하루 종일 했죠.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돌려서 널고 했잖아.
인정.
네. 인정하는 것이 찬양 불러주세요.
캐릭터 못하겠네요.
온 세상 가득하리라. <laughs> 땅이 바다 높음같이. 가사를 모르겠네요. <laughs> 불러드리고 싶은데. 네, 뽀글뽀글 스파게티를 좀 저어야 되겠네요.
어, 설거지 좀 적으세요.
네. 네. 뜨거워요.
그래서 못 적고 있습니다.
<laughs>
이렇게, 이렇게 하면 돼요, 이렇게.
네, 와, 이거 잘한다.
아이 뜨거워, 아이 뜨거워.
빙글빙글. 빙글빙글 돌아갑니다. 어, 재밌는 말 해주세요.
너무 뜨거워요. 물 좀 부어야겠네요.
네, 용호가 물이 뜨거워서 물을 생수를, 뜨거운 물 생수죠.
음.
뜨거운 생수를 붓고 있습니다. 따뜻한 물을 붓고 있습니다.
진정이 됐습니다. 어우, 여기 있으니까 되게 걸거지근해요. 가운데 딱.
좋은 말 좀 해주세요.
어우, 거추장스럽네요.
좋은 말.
가운데, 가운데 딱 버티고 있으니까 아주 거추장스럽네요.
<laughs> 영원이십니다.
네, 어머니가, 어머니가 도와주는 것 같이 정말 <laughs>
와, 용호 이거 솜씨가 대단한걸요. <laughs> 마늘 다지는 솜씨가 대단한데요.
고추장, 고추장 엄마가 오자마자 기가 막히게 한, 엄마가 고추장스럽게 하는 솜씨가 대단한걸요.
손 조심하세요. 고추장스럽다고 말하지 마세요.
<laughs>
촬영을 하다 보니 그런 거예요. 네, 용호가 셰프처럼 지금 마늘을 다지고 있습니다.
칼을 다 휘고 있죠. 하지만
용호 영상을 올리면 젊은 층들이 모이는 것 같습니다.
젊은이
<laughs> 네, 젊은이들이 많이 모였습니다. 십 대부터 삼십 대, 사십 대 다 모이는 것 같네요.
네, 와, 칼질도 잘하시네요.
고맙습니다.
네, 손 조심하고요. 네, 용호가 서울에서 자취생활하면서 많이 요리 실력이 늘은 것 같네요.
고맙습니다.
네, 손 조심. 좀 씹혀도 되잖아, 용호야.
근데 마, 아니, 그건 마, 맞는데 이게 많이 다져야지 마늘에서 향이 많이 나거든.
향이 나오지.
어.
네, 마늘 향이 많이 알리신이 있는데 그 향을 내려면
그 마늘 알리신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어 손상받을수록 많이 나오거든. 그래서 마늘을 많이 이렇게
손상받을수록 많이 향이 나온다고 하네요. 요리사처럼 잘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도마는 저희들이 양주에 살 때, 어, 입주해서 살림살이를 <laughs> 장만할 때 그때 산 건데 이천오 년에 산 겁니다.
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마늘을 그냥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
이천오 년 맞나? 이천오 년이니까 이십 년 전에 산 겁니다.
마늘을 그냥
용아, 이게 산 건 산지 이십 년 된다.
실화야.
진짜 맞나? 네, 양주에 살 때 입주할 때가 이천오 년이었으니까
되는 것 같다. 왜냐면 양주에서
도마를 이십 년 동안 샀네요.
잘 썼네요.
알뜰하게 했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 고추로 마늘을 이렇게 손에 묻은,
네, 고추도 마늘을 털고 있네요.
손으로 해도 되지만 손으로 하면 손이
어, 고추도 좀 썰어야 되겠네.
고추를 썰어야 돼요.
한 개가 되겠어요.
아, 한 개까지 되지. 왜냐면 고추는 생으로 넣거든요.
네, 용호가 생으로 넣었기 때문에 한 개로 된다고 하네요. 좀 썩은 것 같은데요.
고추가 다 썩었어요, 이렇게. 그러니까 왜 이렇게
씨를 털어내고 쓰시면 되겠습니다. 이건 특히 더 썩은 것 같네요.
다 썩었어요, 이렇게.
어, 너무 썩었는데? 그럴 때는 반 갈라서 씨를 털어내야지, 용호야.
좀 해주세요.
마음으로 합니다.
저도 마음으로 털어냈습니다, 이미.
<laughs>
엄마 혹시 씨가, 씨가 이상하게 보이시는가요?
바로 배우네요. 네, 용호가, 용호가 바로 따라하는 것 같네.
마음이 썩어서 그렇습니다. 이거 썩은 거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? 발효가 된 거 아이가? 더 몸에 좋은 거 아이가?
<laughs> 네, 썩은 거는 씨를 발라내야지요.
마음은
네, 마음으로 했다고 하네요. 네.
이렇게
네, 용호의 현란한 <laughs> 셰프 실력입니다.
비빕니다. 그래서 마늘 맛만 나게 이렇게 비빕니다.
마늘 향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보글보글한
마늘 향이 지금 어, 엄청나지요?
모르겠는데요.
코가 막혔군요.
<laughs> 네, 어, 후추를 또 뿌리려고 하네.
어, 후추를, 후추를 뿌리려고 하는데 그 사이에 또 엄마가 있습니다.
<laughs>
고추를 자르려고 하는데 그 사이에 또 엄마가 있지요. 정말 고추장스럽군요.
역경과, 역경과 시련은 있습니다.
뭔 말입니까?
<laughs> 네.
역경과 시련이 돼주셔서 감사합니다.
인생에 또 그런 게 있습니다.
아, 아니요, 아니요, 해주세요.
<laughs> 좋은 말 해주고 싶은데 이겨내셔야 됩니다.
<laughs>
<laughs> 왜요? 용호야, 그 포크 물고 있는 게 보기가 안 좋더라. 포크 좀 떼줄래?
음, 마음으로 뺐습니다.
<laughs> 용호야, 그래, 포크 떼라. 어, 제가 망으로 하니까 용호도 제가 망으로 하고 배웠네요.
이제 불을 끕니다.
불을 끄고 익혀, 어, 남은 간열로 익힌다고 합니다. 그래서 먹으면 됩니까?
네.
예, 용호야, 맛있게 먹어라.
어허.
그 포크 그 안 물고 있으면 좋겠는데. 용호야, 이것도 좀 깨끗하게 접시에 얼-, 물이 있는데. 예, 용호가 열심히 <laughs> 요리하고 있네요. 네. 네, 와. 네, 완성. 네, 맛있는 알리오 올리오가 완성되었습니다. 잘 먹을게요. 아, 잘 먹어라.
예.
네, 행복하고 평안한 밤 지내세요. 샬롬. Angel Song 장호디분 영상, 또 스파게티, 알리오 올리오 스파게티 영상 함께 하셨습니다. 요즘 밤 평안한 밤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샬롬. 감사합니다. 예, 알리오 올리오 함께 하셨습니다. 예, 알리오 올리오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용호가 알뜰하게 다 마늘까지 다 긁어서 먹으려고 하네요. 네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모두 모두 행복하고 평안한 밤 지내세요. 환절기 감기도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 샬롬, 샬롬.